자, 뻘물기가 지금 너무 또 강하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 지금 바깥쪽에 지금 맑은 좋은 물색이 또 갯바위 쪽으로 서서히 붙고 있습니다. 거제 쪽에서도 지금 좋은 물색이 내려오고 또 영도 쪽에서도 지금 좋은 물색이 들어오는데, 자, 아마 이 뻘물이 조금 빠져야 또 본격적으로 또 감성돔 입질을 하지 않겠나 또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썰물이 시작되고 감성돔이 또 입질을 보여줍니다. 자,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범려 6번 자리에서 또 멋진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이야. 자, 견제해주는데. 이야. 자, 개구리 한 마리 오죠. 이야. 자, 목줄이 지금 다 썰렸는데도, 자, 북서풍 가본 목줄, 자, 아주 강한 것 같습니다. 자, 멋진 녀석입니다. 자, 오늘 또 새벽 첫 배를 타고 또 월척 낚시배를 이용을 해서, 자, 오늘 본류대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볼까 해서, 자, 이곳을 찾아왔습니다. 자, 오전 생각했던 또 들물이 또 너무 강하게 또 올라가다 보니까 또 낚시가 원활하게 진행이 되지 않고, 자, 아마 들물이 또 강하다 보면 또 썰물이 또 조금 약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이곳은 또 조류가 또 끓으면서 또 강하게 가는 것보다 또 조류가 죽는 시점에 또 입질을 잘 하는 곳이기 때문에, 자, 오늘 제가 생각했던 또 그 조류가 좀 멋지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 오후 시간 또 최대한 집중을 해서 또 멋진 사이즈 감성돔 한번 만나볼 수 있도록 또 최선을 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범려 6번에서 또 사용하는 또 채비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낚싯대는 자, 중경질 성향을 가지고 있는 또 1.25 530 낚싯대를 또 선택을 하였고, 자, 릴은 토너먼트 경계릴입니다. 자, 원줄은 또 semi float 또 원줄, 또 3호 원줄을 또 선택을 하였고, 자, 목줄은 또 북서풍 또 Z 카본 목줄 또 2.5를 또 메었습니다. 자, 어신찌는 또 제가 주로 사용하고 있는 또 N조법 전용 어신찌죠. 자, 화이트 에디션을 또 선택을 하였고, 자, 오늘 지원지를 또 장착을 하였습니다. 자, 그 밑에 멀티쿠션 OB. 자, 조류가 지금 또 아주 거세게 또 보시다시피 이렇게 또 흐르다 보니까, 자, 밑에 지금 좁쌀봉돌을 조금씩 분납을 하면서 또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조류가 세게, 세게 흐른다면 또 봉돌을 조금씩 부착을 하고, 또 조류가 죽는다면은 부착했던 봉돌을 조금씩 제거를 하면서 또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곳 자리는 또 들물은 또 좌에서 우로 도 방향으로 조류가 강하게 형성이 되고, 또 썰물 조류는 또 본섬 쪽에서 또 좌측으로 또 이수도 방향으로 또 본류가 아주 강하게 썰물 본류가 또 진행이 되는데, 자, 들물 낚시가 또 3이면 또 썰물은 또 7이라 보시면 됩니다. 자, 들날물 다 또 감성돔을 만날 수 있는 곳이고, 자, 채비를 태우게 되면 또 150m 원줄이 다 풀려 나갈 정도로 또 아주 강한 조류를 보이고, 또 아주 또 감성돔 입질을 받게 된다면은 또 정말 또 매력적인 또 낚시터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또 미끼는 또 감성돔 또 애용경단만 가지고 지금 낚시를 진행을 합니다. 오늘 집중을 해서 또 멋진 녀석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류 뒤쪽을 또 캐스팅을 해서 또 채비를 안착시켜서 본류를 태우게 되면 또 제가 원하는 또 이수도 방향으로 채비를 흘릴 수가 있고, 또 지류에 채비를 넣어서 본류에 빠지게 되면 또 어느 정도 흘러가다 보면은 또 조류가 또 채비를 밖으로 뱉어버리기 때문에 또 항상 이곳은 조류를 넘겨쳐서 캐스팅을 해서 또 채비를 조금 하강시킨 다음에 본류에 빨아넣게 되면 또 원하는 방향으로 채비를 또 흘릴 수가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 야, 벽이 한번 왔다. 자, 씨알도 괜찮고.
자, 썰물이 시작되고 감성돔이 또 입질을 보여줍니다. 자, 사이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자, 감성돔이 모습을 보여주죠. 아주 준수한 녀석이 나와줍니다. 자, 가덕도 본류 6번 자리에서 멋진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이제 멋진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씨알은 한 45는 또 충분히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자, 밑밥은 앞쪽 또 지류와 본류가 합수되는 또 그곳에 밑밥을 꾸준히 또 넣어주시고, 또 그리고 조류가 시작되는 또 시점 좀 먼 곳에 밑밥을 또 넣어주게 되면 또 지류에 뿌려주었던 또 밑밥이 서서히 빨려 들어가고, 또 본류 뒤쪽에 남겨쳤던 또 밑밥이 또 천천히 하강을 하면서 또 본류에 진입을 해서 또 띠를 타고 또 밑밥이 흘러갑니다. 조류가 죽어가는 시점에는 또 입질 지점이 또 뭐 정해진 곳이 없고, 또 구간 단속하듯이 또 뭐 40m, 50m, 60m, 70m 또 이런 곳에서 입질이 골고루 들어오고, 자, 조류가 이렇게 또 강하게 또 밀어붙일 때는 또 입질 지점이 한 70m에서 100m 거리에서 또 입질을 보일 때가 많습니다. 자, 여기서 한 70m 정도 채비를 흘리게 되면 또 높은 또 여가 하나 자리를 잡고 있는데, 지금 저곳에 또 조류가 흐르는 저곳을 보면 또 조류가 수중에 받쳐서 또 물을 이렇게 피어 올리는데 또 저곳에 큰 여가 하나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자, 수중여 주변에서 또 입질을 잘 하고, 또 수중여 뒤쪽으로 채비가 또 돌아갈 때 또 입질을 하는 것입니다.
자, 오늘 하루 종일 또 밑밥에 반응하는 잡어가 전혀 보이지 않았었는데, 자, 이제 물이 간조 시간이 다 되어 가니까, 자, 밑밥에 반응을 해서 또 잡어들이 자, 바람에 보이기 시작합니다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이야. 자, 견제주는데. 이야. 자, 결국 한 마리 오죠. 이야. 자, 입질이 상당히 약한 것 같습니다. 결국 오죠. 결국 왔어. 결국 오죠. 자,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감성돔 한 마리 왔습니다. 자, 이번 녀석도 4자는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. 자, 채비를 살짝 드는데 또 대를 지그시 누르는 또 신을 받았습니다. 자, 역시 약속의 시간까지 자, 오늘 버티기를 잘 한 것 같습니다. 자, 감성돔이 한번 나오죠. 야, 참 어려운 시기에, 자, 낚시도 오늘 정말 어렵게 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녀석도 한 45는 또 충분히 될 것 같은데, 자, 새벽 첫 배를 타고 들어와서, 자, 오늘 막배까지 또 이렇게 진행을 해서, 자, 어렵게 오늘 딱 입질 두 번 받고, 자, 오늘 입질을 딱 두 번 받고 또 두 마리의 감성돔이 그래도 아주 괜찮은 또 씨알의 감성돔이 이렇게 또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씨알이 괜찮죠? 자, 한 45cm 가까이 되는 또 아주 멋진 또 감성돔이 한 마리 모습을 보여줍니다. 자, 목줄이 지금 다 썰렸는데도, 자, 복사풍 가본 목줄 자, 아주 강한 것 같습니다. 자, 멋진 녀석입니다. 자, 오늘 가덕도 범여 6번에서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았습니다. 오늘 빠른 조류 속에 또 화끈한 낚시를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이곳을 찾아왔는데, 자, 요즘 시기가 시기인지라 감성돔 낚기가 힘든 계절이죠. 수온도 많이 떨어지고 해서 자, 입질 받기가 상당히 까다로웠습니다. 자, 만조 물돌이 시점에 또 사이즈 괜찮은 녀석 또 첫 번째 감성돔을 만나보고, 또 간조 물돌이 시점이죠. 또 물이 멈추는 시간에 또 두 번째 감성돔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빵도 좋고 또 힘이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. 자, 수온이 아마 한 1도만 상승한다면은 또 본류 속에 채비를 한번 태워보시면 또 화끈한 손맛 보시지 않겠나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오늘 낚시는 이쯤 하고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